손과 발이 얼음처럼 차가워지는 수족냉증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심평원에 따르면 수족냉증, 말초혈관 질환 환자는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약 십칠만 사천 명이었다고 하는데요. 오늘 아이러브케어에서는 여러분의 손발을 따뜻하게 지키는 꿀팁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족냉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두꺼운 외투 한 벌을 입는 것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겹 껴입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는 얇은 옷 사이사이에 갇힌 공기층이 단열재와 같은 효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또 내복, 모자, 장갑, 목도리를 챙기는 것만으로 체감 온도를 오 도 이상 올릴 수 있습니다. 평소 적절하게 운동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은 체온을 높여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은 물론 신체 대사활동을 왕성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랫동안 누적된 피로와 스트레스는 수족냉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는 손가락의 혈관 수축을 발생시켜 냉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으니 신체적, 정신적으로 안정을 취하고 적당한 휴식을 취해주세요. 수족냉증에 좋은 음식으로는 양배추, 단호박, 생강 등이 있습니다. 양배추는 위의 소화를 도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어 수족냉증에 효과적입니다. 단호박의 항산화 성분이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만들어 수족냉증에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수족냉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다면 올 겨울에는 이 네 가지 팁을 꼭 실천해 보세요.